얘는 너무 18,000짜리 고대 오크선봉대장 레이드를 시작해보죠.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1대1 싸움이라서 이게 어이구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? 피해, 피해, 피해. 아이고. 좋습니다. 좋아요. 힐 한번 해주고 피해줍니다. 공격, 공격, 공격. 힐. 오, 튀어, 튀어, 튀어. 잠깐만. 아, 나, 이런. 스킬 너무. 물약 던져주고요. 피해줘, 피해줘. 이것이 바로 신컨. 맞았네. 자, 이걸로 잡아줍시다. 이런 건 피해주고요. 가볍게. 아파, 아파, 아파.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죽는 거 아니야? 도망가고. 묶었습니다. 물약. 힐. 물약. 좋아. 저기 저렇게 길어? 묶었다, 묶었다. 아, 저 은근히 조그만 녀석이 거슬리네요. 쟤 때문에 딜을 잘 못 넣겠어. 됐다, 걸렸다. 아, 이번 힐은 좋지 않아요. 오케이. 좋아요, 이거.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. 신컨, 신컨, 힐, 한 대 톡, 톡, 톡톡이. 톡톡이가 중요합니다. 톡톡이. 피해주고요. 겹쳤을 때 궁. 좋다, 좋다.
궁 때려줍시다. 그리고 멀리 가서 힐 한번 해주고요. 풀피 됐습니다. 사기죠? 사기죠? 피해주죠? 묶어주죠? 던져주죠? 안 다죠? 여기까지. 촉, 촉. 야, 요렇게 해서 오크선봉대장 깔끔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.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야, 보셨습니까 여러분들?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클리어 가능. 컨트롤을 한다면 이 힐도 있고 스킬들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렇게 딱 거리 유지만 잘해서 이제 스킬 퍼 붙고 공격만 넣어주면 누구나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전투력 차이도 어마어마했는데 그냥 깼죠? 감사합니다.